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? 양영태TV의 양영태입니다. 이 조광한 최고위원이 며칠 전에, 이틀 전이죠. 이 정말 친한계 중에 스피커로 대별되는 정성국이란 초선자 이자에게 심한 모욕을 당했습니다. 거기다가 한동훈이 맨날 가방 못 잔다고 졸졸졸졸 따라다니는 여성 한 분 의원이 있었죠. 졸졸졸졸 따라다니면서 가방 못지로 별명이 난, 에? 그분이 한지아죠. 한지아 둘이서 난리를 쳐가지고 이 조광한 최고위원에게 갑질을, 아주 흉측한 갑질을 한 그날 우리는 다 목도했습니다. 친한계의 마지막 발악인 것은 틀림없지만, 그러나 그래도 상식과 국회의원의 품격이 있어야 될 자들이 하나는 비례대표고 하나는 소위 말해서 경선도 거치지 않은 채 전략공천 한동훈에 의해서 딱 찍혀가지고 국회의원이 된 자가, 특히 부산에서 이 자가 충성을 바친다고 아마 마지막 최후 발악을 한 것 같은데, 이런 자들이 어떻게 국회의원이 됐는지, 몰상식한 자들이 어떻게 국회의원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. 조광한 최고위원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저분은 이재명과 싸워서 견제하고 핍박받으면서도 홀로, 딱 홀로 경기도 지방자치단체장 중에서 유일하게 홀로 싸우고 따지고, 그래서 견제받고 핍박받고 압박받으면서 얼마나 그의 투혼을 잘 나타내고, 그리고 그는 지자체단체장으로서의 역할을 100% 수행했다고들 아주 자자한 분이 바로 조광한 의원입니다. 근데 이분이 이제 그래서 당협위원장이니까 당을 갖다가 그 국민의힘 당에 와서 당협위원장을 남양주시에서 맡고 있지 않습니까? 당협위원장 중에서 한 명을 최고위원으로 이렇게 뽑는 그 자리에 뽑혀서 모셔온 거죠. 네, 정말 참 훌륭한 이 정신, 대한민국 체제 수호 정신이 강하고 한 이런 분을 갖다가 이 한동훈 제명 이후에 의원총회가 그들의 요구에서 열렸는데, 원내대표인 송언석 대표가 조광한 최고위원님도 좀 함께 가달라라는 요청을 받고 그 문 앞에 들어서서 의원총회장으로 들어가자마자 조광한하고 소리 냅다 지르면서 쌍소리를 갖다가 하면서 반말찌꺼리를 하는 이 정성국이라든가 한지아 이런 자들의 이건 몰상식에도 이 몰상식의 극치가 되는 그때 그 태도가 매우 지금 언론에서 많이 그거 됐습니다. 다만 조선일보 조중동은 한동훈 빠들을 도와준다고 기사화를 그들에게 입맛에 맞게 씌워주긴 했지만 그래도 그 팩트는 그대로 전달이 됐습니다. 이 정성국이란 자가 조광한 최고위원보다 나이가 13살이나 아래입니다. 그러면 대어른인데, 에? 그리고 최고위원 아닙니까, 명색이. 지가 국회의원이라 하더라도 여기가 어딘데, 에? 국회의원도 아닌 것이 들어와가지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느냐고 그 갤갤이 뛴 자가 바로 정성국이하고 한지아입니다. 그리고 소리 소리 지르고 나가! 어? 여기가 감히 어디라고? 어? 들어와. 이 조광한 의원은 완전히 날벼락을 맞았죠. 왜? 거기 들어가고 싶어서 들어갔겠습니까? 거기 원내대표가, 송언석 원내대표가 좀 같이 함께 좀 들어가시자고. 응? 그 뭐 항의가 있으면 좀 최고위원회에서 좀 얘기 좀 하라는 그런 뜻 아니었겠습니까? 그런데 들어가자마자 그런 이 봉변을 당했다는 것. 예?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얘기죠. 한동훈 전 대표 제명 이유를 설명하라는 소위 친한동훈계 등 요구로 지난 2일 날이죠. 오후 열린 국민의힘 의원총회. 거기는 친한계가 완전히 그냥 쇼를 하는 자리였습니다. 친한계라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전 국회의원의 몇 퍼센트입니까? 8%밖에 안 됩니다. 8%밖에 안 되는 숫자가 소리를 그냥 스피커들하고 질러대니까 마치 대단히 큰 것처럼 보이고 거기다 조중동이 어마어마하니까 특히 조선일보가 어마어마하니까 뭐가 큰 줄 아는 모양인데 택도 없는 얘기. 이제는 그런 레거시 미디어의 선동에 넘어갈 대한민국 국민들이 아닙니다. 이제는 옛날하고 달라졌습니다. 예. 유튜브 방송들, 또 진실을 전하는 유튜브 방송들, 그리고 또 인터넷 신속 정확한 조중동보다 더 반듯한 팩트를 쓰고 있는 비판 언론들 많습니다. 예.
이제 좀 지나보면 그들의 신문의 종말이 어떻게 되는가 우리는 구경하고 싶습니다. 이날 열린 국민의힘 의원총회는 그래서 열렸는데 이 최고위원이 참석해가지고 발언한 건 문제가 있다 하면서 항의하는 과정에서 뭐 멱살잡이를 감수하려는 듯한 고성까지 터져나오고 난리가 났습니다. 정성국이가 조광한 최고위원을 향해서 의원이 아닌데 왜 의총에 들어오냐, 어? 뭐 하면서 반말을 쓰고 그냥 막 항의를 했습니다. 아니, 나이가 13년 위인 최고위원에게 또 남양주 시장을 했던 이 조광한 의원이 누굽니까? 이재명과 싸워서 이재명도 제어 통제를 못했던 사람입니다. 왜? 정의롭고 진리에 순응한 그 바탕을 깔고 투쟁을 하는 사람에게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? 이런 그 조광한 의원에게 야 임마 뭐 등 뭐 어짜고 저짜고 하면서 반말하고 그냥 누굽니까? 정청래가 아니고요. 이 정성국이 이자는 어떻게 해서 국회의원이 됐느냐? 경선도 안 했어요. 부산에서 경선도, 부산 진 어딘가요? 경선도 안 하고 거기는 깃대만 꼽으면 되는 데인데 공천 받으면은 경선도 안 하고 한동훈에 딱 찍어서 전략공천을 했어요. 한지아는 또 누굽니까? 바로 한동훈이가 픽업한 사람입니다. 네, 비례대표. 그래서 이 두 사람 감정이 격해지자 김대식 의원이 나서서 만류하고 몸싸움까지 막 이어지지는 않았지만 바로 그 직전까지 갔습니다. 이후에 조광한 최고위원은 늦은 밤 자신 SNS에다가 이렇게 썼습니다. 원내대표실의 참석 요청에 따라 한동훈 전 대표의 제명에 찬성한 과정을 설명해 주기 위해서 참석을 했다. 자의에 의한 참석이 아님을 강조했습니다. 또 조 최고위원은 정성국이가 여기가 감히 어디, 여기가 감히 어디라고 이런 말까지 들으면서 고함을 쳐서 아주 모욕적이고 불쾌했지만 참고 자리를 지켰었다. 그렇게 말한 뒤에 그 후에 사회자가 발언권을 얻어가지고 발언권을 주어가지고 참석 경위와 정성국 의원에게 그 어떤 결례도 범한 일이 없다는 말을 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어 발언 뒤에 정성국 의원 자리로 가서 나하고 나가서 얘기 좀 합시다. 그 사람들 많은 데서 당연히 반말을 할 수가 없죠. 그냥 아무래도 이 조광한 의원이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. 그분은요, 대단한 사람입니다. 반듯한 대단한 사람입니다. 네.
그래서 나하고 나가서 얘기 좀 합시다 했더니 정 의원이 눈을 와 부라리면서 말이죠. 어디서 감히 의원에게, 어디서 감히 의원에게 잔소리야, 응? 하면서 정 의원보다 나이가 13살이 정확하게 많은 이 조광한 의원은 말이죠. 58년생이고 정 의원은 71년생입니다. 애죠, 애. 비교하자면 13년이나 아래 같으면 뭡니까? 애 아닙니까? 조광한 의원이 보기에는. 그런데 그 애가 말이죠. 삿대질하고 어디다 대고 국회의원에게 감히 하면서 모욕을 주고 굉장했습니다. 예. 그런 도발적 언론을 갖다, 도발적으로 손가락질까지 하면서, 응? 발언을 해가지고 그냥 있을 수 없어서 따라 나가서 강하게, 예? 응? 한번 얘기가 이제 주고받고 주고받고가 되는 그런 상황이 됐다가 그냥 마무리됐습니다. 이 조 최고위원은, 잘못한 것이 정말 하나도 없는 분입니다. 그냥 일방적으로 정성국이한테, 한지아에게 당하고 나왔습니다. 요동 시끄러웠다는 겁니다. 또 뭐 그냥 별별 얘기들을 다 했다. 흥분들 해가지고 뭐 어쩌고 저쩌고 그래도 점잖게 그 정도로 끝내고 나온 이 조광한 의원은 참 기가 막혔을 겁니다. 결국 이제 제가 말한 요지는 뭐냐? 이런 몰상식한 국회의원 갑질한, 최고의 갑질을 한 이런 소위 최고위원에게 갑질하고 연장자에게 갑질하고 거기에 의총실에 오라고 원내대표가 오야 아닙니까? 불러서 초청을 해서 가서 좀 이런 얘기 좀 해달라고 해서 갔다가 이렇게 봉변을 당한 조광한 의원 얼마나 기가 막히고 하겠습니까? 이런 자, 갑질한 자를 갖다가 처벌을 해달라. 이거는 한지아와 정성국이는 이거는 못 씁니다. 이거는 못 쓸 자입니다. 이자 한지아는 비례대표니까 중징계를 하면 좋다고 할 것이고 하니까 중징계 아닌 중에서 가장 높은 거, 예를 들면 탈당을 해가지고 탈당하면 국회의원 배지가 비례대표는 유지가 되니까 탈당 그런 거 없이 그냥 징계 중에서 제일 약 오르는 징계를 딱 골라가서 딱 엎어줘야 될 것입니다.
정성국이는 제대로 된 징계를 해서 국회의원에서 퇴출시켜야 됩니다. 이런 자. 네. 네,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 정성국이라는 자는요, 항상 분탕질하는데 앞장선 자입니다. 분탕질하는데 원내에서 앞장섰던 자, 이자, 권영진 뭐 등등 몇 명 있죠. 분탕질하는 자들. 예. 한지아 뭐 몇 명 있습니다. 아주 앞장서서 하는 의원들이 정성국이가 대표 주자입니다. 분탕질을 한두 번 한 거 아닙니다. 김용태니 이런 자들하고 급이 같아요. 이 자들이 초선인데 이들은 절대로 처벌을 당무감사위 플러스 윤리위원회 제소를 해서 처벌을 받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. 그들은 정치를 할 생각을 말아야 될 것입니다. 분탕질, 내부 분탕질자를 그대로 방치하고 있다면 그것은 정당이 아닙니다. 네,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히 계십시오.